근데 너 공이 빵빵하네. 와우, 잘
어이! 아이!
아니? 아, 이거 약간 좀 뭔가 느낌이 이상하게.
오, 저거 뭐야?
그게 짱구보다 불량인 것 같아. 한쪽이. 음, 왜 이렇게. 와.
어우, 나이스. 되게 스무스하게 넣었다. 홍렬이가 저건 잘해. 근데 홍렬이는 칭찬해주면 잘하는 스타일이라 칭찬 계속 해줘야 돼.
음, 쟤는 칭찬해줘. 나이스 준영! 속공이 없잖아!
천천히 해.
아,
아, 까비! 와, 홍렬이 수비하는 것 봐.
참, 아.
와, 웬일이야. 저렇게 뛰어다니다니.
오늘
이거 놓치는 거 다 우주 형이었구나.
우주 잘 놓쳐.
미안해.
저 아저씨 은근.
그래도. 어, 나이스.
치는 게
아, 은근 잘 들어오네.
어, good shot.
막아야 돼!
삼국형이.
응. 은근 잘 들어오네.
이것만 이렇게 맞으면 잘 들어가더라.
나이스. 아우, 까비.
윤호 나이스. 윤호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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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손만. 파 파 파.
일부러 있는 거야?
기술이죠. 근데 아까
뭐야?
오, 대박 사건.
일부러 갈
원래 저렇게 쏘는 놈인가 봐.
아니, 아니, 아니. 어, 이거, 이거 violation! 아, violation인데. 어, 거기 있잖아.
어우, 크로스오버 나이스!
카운트.
어우!
카운트 될 뻔했네.
돌파 잘해. 아주 그냥.
또, 원준가 있잖아.
왔다.
땡겨!
쏴라.
아우.
땡겨도 됐었는데 아깝다. 오픈.
선혁이, 선혁이!
쏴라. 그렇지, 들어갔다. 는 아니. 와, 준영이 미쳤다 진짜.
하나도 안 들어오는데, 선혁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와, 준영이 미바 진짜 미쳤다. 진짜 나 미쳤다 잘한다.
아, 까비. 노콜, 노콜, 노콜이야!
써라. 아, 넣었다!
들어가. 아이고!
아싸. 반대.
삼 점 막으라니까, 이거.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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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까비.
괜찮아, 윤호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형님.
오.
너무 딱 붙어.
까비입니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일 번 빨리 줘!
홍면이 형 지어.
빨리 수비 가줘!
나이스 홍면이 형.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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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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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홍면이 가.
어, 야, 그래도 받았다. 근데 홍렬이 자유투는 무조건 다 넣어. 이 새끼 신기한 거.
아니, 안, 안 들어갈 때 또 안 들어가.
원래 저게 그거였는데 유일한 장점.
어.
다 넣을 것 같은데.
일 번을 빨리 줘야 되는데.
그렇지. 역시 신홍만. 아유 까비. 우와.
와, 오진다, 진짜.
와, <laughs> 진짜 미쳤다. 점프력 봐.
준영이 오늘 장난 아니야. 나이스.
와.
와!
넣었다.
왔다!
아이!
아! 와, nice!
아우, 홍렬이 잘했는데. 아, 까비.
Nice 비, 나이스 비! 산이 나이스 비! 와.
어. 오케이, 싸라.
챙겨.
나이스, 들어갔다.
내가 센 아니야? 이러면서.
우리 이 판하고 쉬지.
아니, 또 뛰어. 또 뛰어? 한 쿼터 더.
이 팀이랑?
음, 아니, 저 쉬고 있는 팀.
하나도 안 좋지.
음.
가도 다
이런 스몰 라인업에도 괜찮은 것 같아. 오, 와!
오, 오. 야, 팀 공격.
근데 나 이거 너무
뭐가?
분명히 분명히.
어, 그래도 터프해서 좋다, 야.
와!
형 엔비에이로 가시, 가신 것 같은데? <laughs>
금조던?
오.
형주 형이랑 준용이랑 위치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Nice, nice, nice.
왔다!
아유, 오늘 좀 안 들어가긴 한다. 쟤, 쟤는 아스팔트에서 자야겠다 오늘. 안 되겠다.
차에서 식었네요. 네, 간뚜껑 닫을 때까지.
어, 수비 좋아. 와, 수비 좋아.
아, 까비 까비. 어?
저게?
이게 갑자기? 손이 내려오긴 했는데 원래 그 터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윤호 빈다.
홍만아 잘했어.
준용이, 준용이 받아줘. 윤호야 외곽 나와줘.
빨리 줘도 됐었는데. Nice, good shot 들어갔다.
와우, 좋다.
아유.
아, 윤호 너무 귀여워.
음, 살짝 농락하는 느낌이.
넣어줘, 넣어줘. 그래.
미스매치 넣어줘, 넣어줘. 그렇지, 그렇지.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우리 볼이야, 우리 볼, 우리 볼.
<laughs> 당연히 저쪽 볼인 줄.
근데 저거는 잘 했는데.
오케이, 그렇지. 와, <laughs> 그냥 천상 센터다 저거.
와! 너무 잘해, 준용이.
어, 준영이.
아, 뒤에 놓치면 어떡해.
아니야, 놓칠 수도 있어.
저렇게 앞에서 열심히 뛰.
예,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어, 나이스.
와, 맞은 거 너무 안 좋아. 엄청 열심히 먹었는데.
선혁이가 하나 할 것 같거든. 어.
와, 좋아! 와!
와. 와, 진짜 진,
뒤에, 이만! 이런 새끼야.
준영이 진짜 미쳤다. 너무 잘한다. 진짜 저런 센터 있으면 너무 편해.
아니 그러니까 홍열이 형, 홍열이 형 지목하면 좀 가르쳐 가라앉혀달라. 흥분 좀 가라앉혀달라. 홍열이 형.
아, 그, 아, 그게 홍현이
근데 이번에 사람이 와가지고 죄송하다고 자 저번 주까지 저 혼자
아, 맞아. 근데 저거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와, 저걸 또 잡을라 했네.
뚫리면 안 돼, 뚫리면 안 돼! 오!
어우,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는데.
아우, 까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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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저 새끼 맨날. <laughs> 아, 레전드 찍네. 아우, 까비.
아, 윤호 너무 귀여워.
누가 볼, 축구에서 골 넣은 줄. 슬라이드. 어.
아, 나는 그 세레모니. 골 넣고 땡겨야 돼, 땡겨야 돼. 잘 썼다. 아우. 오케이, 십사 초 다시. 에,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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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One shot, one shot. 선영이 줘, 선영이 줘. One shot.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그렇지.
오 초, 오 초, 오 초.
신홍만.
야, 이거 다 안 막아?
아, 여기 들어가. 어, 깜짝이야. 어, 안 껐다.